말씀 가지고 위기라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위기라는 은혜. 여러분들께서는 혹시나 어떤 성경 말씀을 좋아하고 또 어떤 성경 말씀을 주로 묵상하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삶 가운데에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에, 뭐 어려운 순간이든 때로는 기쁠 때든 어떤 순간이 닥쳤을 때에 우리가 문득 생각날 수 있는 그런 말씀, 어떤 말씀을 품고 계시는지요? 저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혹시나 우리 가운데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제 마음을 담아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이 제 머릿속에는 이 말씀이 그림처럼 또는 영상처럼 이렇게 펼쳐지곤 합니다. 아주 푸른 풀밭이 펼쳐지고 또 그곳에 맑은 시냇물이 흐르고 있고, 그런데 그 가운데에는 멋진 상이 차려져 있습니다. 그곳에 앉으면 하나님께서 제 맞은편에 앉으셔서 뭔가 대단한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그냥 나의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이야기, 또 내일 내가 살아갈 이야기들을 하나님과 시시콜콜 주고받는 듯한 그런 모습이 상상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좋아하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언젠가 한 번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다윗은 어떤 사람이길래, 도대체 다윗은 어떤 인생을 살았길래 이런 멋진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도대체 내가 다윗보다 부족한 게 무언가? 왜 다윗은 되고 나는 안 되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답을 찾고자 다윗의 인생을 처음부터 이렇게 샅샅이 다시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요, 감사하게도 다윗은 되고 저는 안 되는 그 비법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다윗을 따라잡을 수 없었던 그 핵심적인 이유는요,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위기로 가득한 삶을 살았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너의 아들 중에 왕이 될 사람이 있다. 형들은요, 기대에 찹니다. 형들은 혹시나 우리 중에 누가 왕이 될까? 혹시 나는 아닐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은 그때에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저 양을 치고 있었죠. 기름 부음을 받았어도 아버지의 대우는 별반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버지께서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도시락을 배달하고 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다는 이야기죠. 사울 앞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이때의 다윗의 나이가 중학생 정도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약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정도 그 사이에 되었을 것이다. 중학생 정도 되는 나이에 사자와 곰과 맞서 싸우는 다윗의 모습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얼마나 치열합니까? 내 목숨을 내놓고 양을 지켜내야만 합니다. 아버지에게 소외당하고 형제에게 외면받는 그 아이는 그렇게라도 자기가 맡은 바 역할을 감당해내야만 했던 거죠. 이후로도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고 끊임없이 이방 민족들과 전쟁을 치르고 자식들에게 배신을 당하면서 끝없는 위기를 겪으며 살아갔습니다. 다윗의 인생에 가득했던 위기를 보면서 저는 깨달을 수 있었던 거죠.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은 아름다운 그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인생에 위기가 가득했기 때문이었구나. 이를 증명하듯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칠십일 절 말씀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 삶에 펼쳐진 수많은 위기들이 나에게 유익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잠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오늘 본문인 시편 백십구 편은 마치 다윗의 고백인 것처럼 읽혀지지만 실제로 이 시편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다윗일 가능성, 다윗일 수도 있지만 다윗이 아닌 다른 누군가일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시편의 기자 역시 다윗처럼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시간을 통과해낸 경건한 신앙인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백 또한 다윗의 고백처럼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십구 편 육십오 절에서 칠십일 절 말씀 사이에서는요, 고난이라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키워드들이 반복적으로 사용됩니다. 이것은 고난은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붙들게 하는 은혜의 기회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위기는 은혜였구나. 끊임없는 위기의 순간들은 다윗에게 절망이 아니라 은혜였구나. 하나님, 도대체 내 인생은 왜 이렇습니까? 얼마든지 원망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 하나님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것이죠. 아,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위기라는 은혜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위기 가운데 처해 계십니까? 어떤 말하지 못할 어려움들이 여러분의 목을 조여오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삶에 찾아온 위기는 우리를 주저앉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이르게 하는 위기라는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기가 은혜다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육십오 절 말씀을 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이 시편 기자는요, 자신이 고난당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삶은 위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오늘 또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나에게 선하게 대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시편 백오, 백 편 오 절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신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이것을 히브리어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할 수밖에 없고 그의 성실하심은 대대에까지 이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은 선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부르심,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의 삶은 모든 것이 선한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위기라고 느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은 여전히 나의 삶 가운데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에 새로운 위기가 시작되었다라면 그것은 나를 이제 절망으로 끌고 가는 어떤 악의 구렁텅이가 펼쳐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이 내 삶에 새롭게 펼쳐지기 시작했다라는 뜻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기대하십시오. 내 삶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선하심을 꿈꾸십시오. 그것이 위기라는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위기라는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단계는요, 고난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는 도구다. 고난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도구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육십칠 절 말씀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너무 막막했고 내가 아무리 아둥바둥 발버둥 치며 살아도 잘못된 퍼즐을 끼워 맞추고 있는 것처럼 내 삶이 불편하게만 여겨졌는데 고난을 겪고 난 후 나는 이제 내가 비로소 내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칠십일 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은 나에게 위기가 아니라 나에게 유익이다. 왜냐하면 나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온, 가져다 주었냐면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기 때문이다. 고난이라는 것은 나에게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는 유익을 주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는요, 우리 삶에 감사할 것이 주어졌을 때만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 기뻐할 일이 있을 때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내가 고난에 처할 때도, 때로는 내가 고통 가운데 들어갈 때도 여전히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는 수단으로서 선하신 하나님이 선하신 방법으로서 그것을 사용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고난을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친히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인류를 위해서 가장 깊은 위기를 겪어내셔야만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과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께서 겪으신 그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위기가 은혜였다라는 것을 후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께서 죽음이라는 위기를 겪어내셔야만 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정말로 위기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평화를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온전한 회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 위기는 부활이라는 영광의 승리로 이어졌고 그 승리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여전히 은혜로 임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위기는요, 그리스도의 고난 안에서 해석될 때에 그것은 더 이상 무의미한 고통이 아니라 구원의 여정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고난을 견디는 힘이자 은혜를 확인하는 하나님의 표징으로 사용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렇다면 이제 관점의 전환을 가져와야 합니다. 내 삶에 다가온 위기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기를 견뎌낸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고난을 이겨낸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건강이 악화되었을 때에 건강이 회복되는 것이 위기를 견뎌내는 것인가? 내가 재정의 궁핍함을 겪게 되었을 때에 내 재산이 다시 채워지는 것이 고난을 이겨내는 것인가? 이제 그런 기준들은 우리가 벗어버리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그 시간을 통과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얼마나 더 가까워졌는가? 나는 그 위기를 이겨내는 것을 통해서, 그 시간을 통해서, 위기를 감내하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더 깊이 알게 되었는가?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인물들 중에 가장 극심한 고통을 겪은 것 같이 보이는 욥은 그 고통의 끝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전에는 귀로만 주를 알았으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고통 속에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경험을 한 것이죠.
그런데 혹시 여러분 중에 혹시 지금 특별한 위기가 없이 평안함 가운데 지내고 계신 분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분이 계시다면 지금 이 말씀을 더 깊이 새겨 들으셔야 됩니다. 위기가 은혜, 그렇지만 평안도 은혜입니다. 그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평안함 가운데 있다면 긴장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치명적인 실수를 범했을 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을 때에 그의 삶은 위기가 아니라 평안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그 다윗의 일상 가운데에 그는 계속해서 도망자로서 살아내며 위기를 극복하며 살아내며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왕이 되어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을 때, 그의 삶에 평안이 찾아왔을 때 그는 무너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진짜 위기는요, 위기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고난 없는 평안이 지속될 때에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을 덜 의지하게 되고 덜 기도하게 되고 덜 말씀 앞에 나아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금 평안하시다면 그 평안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굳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더 깊이 나아가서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하나님 앞에, 다시 그리스도인으로서 겪어내야 하는 그 삶의 고난 앞에 던져내십시오. 하나님은요, 때때로 우리를 삶의 평안한 가운데에서 믿음의 여정으로 이끄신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살펴보십시오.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아브라함이 거닌 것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두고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곳에 머물러서는 더 깊이 하나님을 머물, 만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믿음의 여정을 떠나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후에 그들을 왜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여보내지 않고 광야에서 머무르게 하셨습니까? 그곳 가운데 수많은 위기를 겪게 하심으로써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살린다. 나를 깊이 깨닫거라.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평안 속에서도 빚어가시지만 많은 경우에 불확실한 상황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깊이 자라나게 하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더 깊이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를 고난 가운데로 불러내십니다. 너의 안락함을 떠나라. 내가 너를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 이끌어내겠다. 그래서 우리는요, 스스로를 말씀 앞에 던져내야 합니다. 하나님, 저의 평안함이 하나님 없이 가능한 것처럼 느껴진다면, 제가 지금 하나님 없이 평안함을 누리고 있더라면 저를 다시 불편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저를 다시 말씀으로 흔들어 내십시오. 믿음의 성장은 고난의 도전 속에서 깊어지는 것입니다. 편안함은 쉬운 길이지만 그 길 끝에 성숙이 없습니다. 우리 삶의 진짜 위기는요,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평안입니다. 그런 도전을 실제로 살아낸 한 장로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교회의 장로님이 간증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그 장로님이 이제 식당을 운영하는 분이었는데 식당이 잘 됐습니다. 식당을 잘 아주 이제 잘 운영하셔가지고 돈도 잘 버시고 평안한 삶 가운데 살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장로가 된 거죠. 그런데 이분이 장로가 되고 보니 내 삶에 걷어내야 할 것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하더랍니다. 하나님, 제가 그래도 장로인데 제가 술을 팔아서 되겠습니까? 우리 식당에서 술을 파는 것이 옳습니까? 그 질문을 계속 하나님 앞에 던져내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고민하는 가운데 어느 날 예배를 드리는데 강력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선하신 뜻에 순종하기를 도전받는 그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에 그분이 결단하셨습니다. 아, 당장 내일부터 우리 가게에서 술을 팔지 말아야겠다. 그리고는 정말로 나아가서 그곳에 있는 남은 술병들을 다 걷어내고 우리 가게는 이제 술을 팔지 않습니다. 써붙이고 그렇게 장사를 새롭게 시작하게 된 거죠. 여기까지 들었을 때에 어린 시절에 저는 그 뒷일을 생각했습니다. 야, 그때부터 장로님의 성공 스토리가 써내려가는구나. 장로님이 대박을 치셨구나. 믿음의 도전을 이뤄낸 사람은 초대박의 길을 걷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장로님이 덧붙이시는 말씀은, 그랬더니 얼마 되지 않아서 가게가 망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실패의 소식 뒤에요, 덧붙이시는 말씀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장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행복해졌습니다.
장로님은요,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의 여정을 통해서 세상적으로는 실패했다고 평가받을지 모르나, 세상적으로는 망한 사람이라고 평가받을지 모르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참된 행복과 기쁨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지금 어떤 극심한 위기 속에 처해 계신 분이라면 이런 말씀들이 이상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 비록 그렇게 살아내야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은데 지금 이 고통이 어떻게 은혜일 수 있습니까? 라고 저에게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절망의 순간에는 정말 하나님을 찾기조차 힘들 정도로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가운데도 변하지 않는 사실은 하나님은 이 고난 가운데 있는 나와 여전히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어떠한 위기 가운데 있든지 어떠한 고난에 처해 있든지 그 질문을 마음에 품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나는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있는가? 지금 나는 이 위기를 견뎌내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 분명히 보고 있는가? 이 질문을 떠나보내지 않을 때에 우리는 어떠한 위기와 고난에 처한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까지 십자가를 감당하셨기에 오늘 우리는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위기는 불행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은혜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위기라는 은혜는요, 상황을 바꾸는 기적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함으로 위기라는 그 은혜의 여정을 담대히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고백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지금의 위기가 내 믿음을 자라게 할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